아니, 내 방송.
어, 이제 보임. 했전에.
저 그것도 있었는데.
맞아, 너 그거 못 움직여? 뭐야? 거기 위치가 다름. 어, 야, 거기에도 있는 거였어? 야, 됐어, 놨어, 놨어. 그 다음. 안 움직여지. 오케이, 오케이. 그림 끝. 어, 어. 어딨어? 그거 맞는 거 같은데? 다음. 어, 다음, 다음. 좆됐군. 좆됐어. 반대. 아니, 위에 거 두 개는 맞았거든? 밑에 거 두 개가 틀렸어. 밑에 거 두 개 위치 바꿔. 바로 그거야. 오케이, 아, 똑같네. 어, N.